음... 오늘은 나에게 특별한 날. 누나는 알려나?
에휴, 에휴.
누나, 왔어? 기다렸어.
어, 나 바빠. 저리 가.
뭐, 바쁘다고? 또 저번처럼 엄마 지갑에 손대다 걸린 거야?
그건 아닌데.
아, 알겠다. 오는 지하철에서 급동 왔구나.
그런 거 아니야. 나 바쁘니까 방해하지 마.
아, 알겠어. 이것만 물어보고 방해 안 할게.
어, 미안. 잘 모르겠다.
아직 물어보지도 않았어.
나 바쁘다니까. 이 초 줄게.
알겠어. 이것만 들어줘.
끝.
야이씨, 아직 질문하지도 않았다.
아, 진짜 마지막이다. 일 초 줄게.
아니, 일 초 만에 어떻게 말을.
끝. 나 방에 들어간다.
야, 이 또라이야. 이 시간에 물어보고 대답해줬겠다.
아, 바쁘다면 안 들려. 나 진짜 시간 없어.
아니, 대체 뭐 하는데 이렇게 바쁜 척인데.
쇼미더머니 나갈 거야. 가사 써야 돼. 방해하지 말어. 하, 난 할 수 있어. 한번 써볼까? 솔직히 말해 난 무서울 게 없는 괴물 래퍼. 세상을 새빨간 내 피로 물들지. 아, 뭐야?
너 헌혈했어?
어, 오늘 했어.
왜?
좋은 일이니까.
그냥 말하는데 네 피로는 서울도 못 물들여.
아, 야, 밖에 내 목소리 들리지?
아니, 안 들려.
진짜 안 들려?
어, 이상한 괴물 소리 빼고는.
랩하는 거 진짜 안 들리지?
그거 랩이었어?
근데 헌혈한 건 어떻게 알았어?
초코파이 나 먹어도 돼?
너 그거 먹음 죽어.
옆에 있는 우유는?
그것도 먹음 죽어.
거짓말하네. 안 죽잖아.
나한테.
엄마, 쟤가 나 죽인대요.
아, 방해하고 있어. 더러운 외모지상주의. 난 얼굴 따위 보지 않아, 절대로.
티비에 박서준 나온다.
야, 진짜?
개구라지롱.
너 방해하지 말랬지?
아니, 밖에서 들리는데 못 들어주겠어서.
밖에서 들린다고?
아니, 안 들려.
방금 들린다며.
누가?
네가.
내가?
어, 네가.
걔가?
그럼 누가 그랬어? 못 들어주겠다고?
아빠가.
아빠 집에 없는데? 진짜 집중하자. 난 삼시세끼를 스테이크 썰어. 돈 빼면 시체 flex.
야, 오늘 고기 먹어?
아니, 라면.
너 말고 나.
넌 사료.
이런 삼시세끼.
야,
오늘 진짜 무슨 날인지 몰라?
너 생일이야?
그래, 오늘이 내 생일.
네 생일 멀었어. 너 착각한 거지?
어, 과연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일까?
그거 맞는 거 같은데.
하, 됐다. 그냥 없던 일로 하자.
없던 일이 아니라 진짜 없는 거 같은데.
하하하, 없다라. 그 말 후회 안 하겠어?
없네. 착각한 거 맞네.
그래, 솔직히 말할게. 너가 미안해할까봐 넘어가려고 했는데
그래, 부탁이니까 말해봐, 제발.
나중에 듣고 미안하다고 빌지 마.
시간 벌게 그만하고 말해.
오늘이 말이야.
어, 어.
오늘은 나 중성화한 지 천오백육십사 일 되는 날이야. 사 일 되는 날이야. 사 일 되는 날이야. 파티 할 거지? 친구들 부른다.
축하 파티야, 위로 파티야?
둘 다.
두뚜비.